보험을 그렇게 잘했으면 지금도 보험을 하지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보험을 선택하지 않고 아모레 카운셀러를 선택한 거는 지금 45살이고요. 저 이천에서 아모레 카운셀러를 하고 있는 김은정입니다. 싱글 때는 제가 영업을 한 이력이 있고요. 이천으로 이제 시집을 가서 화장품 회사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팀장으로 약간 기획 마케팅 일을 하게 됐고요. 화장품을 런칭하고 브랜드를 만들고 그다음 제형을 만들고 향을 잡고 패키지를 만들고 디자인까지 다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그걸 하다 보니까 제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서 나와가지고 제가 화장품 회사를 법인으로 차렸어요. <laughs> 차렸다가 망하고 <laughs> 화장품 회사는 접었고요. 이제 박미정 수석 마스터님을 만나서 아모레 카운셀러를 병행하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쓰리잡입니다. 제가 싱글 때 영업을 6년을 했거든요. 근데 영업을 하면서 진짜 초단위로 살았어요. 제가 다이어리에 진짜 흰 여백이 없을 정도로 정말 막 스케줄을 잡고 보름에 한 번씩 굽을 갈았어요. 진짜. 제가 그 열정을 20대 때 다 쏟아가지고 솔직히 영업은 더 이상 하고 싶진 않았거든요. 웬만한 친구들이 다니고 있는 대기업 뭐 부장님보다도 연봉이 셌으니까 더 안 하고 그냥 조용히 살고 싶다, <laughs> 약간 그런 마음이 좀 있었죠. 근데 저 아는 동생이 아모레 카운셀러를 해보고 싶다고 얘기했고, 미정 언니랑 저희 신랑이 친구세요. 어떻게 보면 지인 지인을 만나는 거니까 같이 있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갔다가 어머나 썼어요. 그 다음날 저는 또 좀 행동이 조금 빨라서 얘를 끌고 제가 가서 오히려 같이 내고, 저는 좀 우연찮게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냥 카운셀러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우선은 도전을 좋아해요. 해봐야 아니까. 안 해보고서는 결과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해보면 결과를 알 수가 있으니까 우선은 해보자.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해보자. 이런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품력이 확실한 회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심이 없었죠. 내가 굳이 설명을 안 해도 일반 고객분들이 훨씬 저보다 알고 있는 제품이 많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하면 아모레 카운셀러에서는 제품으로 망하는 일 없고 여기서는 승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있었어요.
보험 영업을 했고 지금은 이제 아모레 카운셀러니까 같은 영업이긴 하죠. 사람들이 근데 그렇게 얘기해요. 보험을 그렇게 잘했으면 지금도 보험을 하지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보험을 선택하지 않고 아모레 카운셀러를 선택한 거는 시간이 좀 구애가 더 편하고, 그리고 우선 유형물, 그냥 눈에 보이는 거, 그 다음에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거, 정말 필요하지 않아도 얘가 좋으면 하나 정도 사줄 수 있는 거, 가정주부 일을 병행하면서 하기에는 보험보다는 아모레 카운셀러가 더 낫고, 그리고 멘탈 관리도 아모레 카운셀러가 더 나아요. 보험은 멘탈 관리가 정말 힘들어요. 전달은 충분히 했지만 고객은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언쟁도 있고 약간 클레임도 있고 제 멘탈도 가고 이제 그런 일이 있는데, 아모레 카운셀러를 하면서는 욕먹을 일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 네 피부가 좋아지고 네 몸이 좋아지는데 제가 왜 욕을 먹습니까? 이렇게 저처럼 가정주부로 아이를 키우면서 만약 멘탈이 가지 않고 내가 자유롭게 일을 하면서 같은 연봉을 할 수 있다면 아모레 카운셀러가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엄청 일을 열심히 했죠. 그래서 아침에 항상 2년 동안은 5시 반에 일어났고요. 끝에 손님을 만나더라도 11시든 12시든 무조건 사무실 가서 정리를 하고 나왔어요. 내가 얼마나 뛰냐에 따라서 그 보상이 반드시 있는 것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업을 그렇게 해보니까 1년 반부터는 저 일주일에 이틀, 3일밖에 일 안 했어요. 그게 되더라고요. 시간도 많아지고 수입도 많아지고 커리어 쌓을 일도 더 많아지고 고객들도 많아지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모레 카운셀러 일도. 정성을 좀 더 많이 담으려고 하거든요. 선배님들을 이렇게 보니까 택배를 보낼 때 저희 제품으로 왔던 택배 박스를 그대로 사용을 다 하시더라고요. 제품 안에와 상관없는 택배 박스가 가는 거죠. 근데 저는 그게 싫어서 최대한 깔끔하고 예쁘고 할 수 있게끔 택배 박스를 다시 제작을 했고요. 또 노하우라면 저는 제품을 언제든지 갖고 다녀요. 항상 차에 빈 용기라도 무조건 갖고 다니면서 뭐 친구를 만나거나 누구를 만날 때 카페를 가거나 좀 약간 야외를 나갈 적에는 무조건 사진을 그냥 찍어 놓습니다. 당장 쓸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언젠가는 그냥 쓸 수 있게끔 그러니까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런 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제 성격으로 말하자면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아라. 만약 고민을 하신다고 하면 이왕이면 뭐든지 해보고 후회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보면 후회로 남을 게 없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도전은 해보셔라. 같이 하자 <laughs> 라고 하고 싶습니다.